오늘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곱슬 모발 교정법 둘. 곱슬 모발은 펌제로 교정하는 것입니다. 곱슬 모발의 특징은 모발이 표면이 매끄럽지 못하고 울퉁불퉁한 모양 모발이 많고 모공이 균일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발수성 모발이 많고 유전적인 영향을 가장 많이 받으면 후천적인 환경의 변화, 스트레스, 기후, 산후, 병후, 호르몬의 변화에 따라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곱슬 모발의 단면은 원형이나 타원형이 아닌 일정한 모양에 없고 불규칙한 특징이 있습니다. 모발은 모표피, 모피질, 모수질, CMC가 균일하게 정돈된 모발은 직모의 특징을 보이며 바르게 정돈되지 못한 모발이 곱슬 모발의 형태를 보입니다. 곱슬 모발을 잘 교정하기 위해서는 곱슬 모발의 종류와 그 특징을 파악하고 곱슬 모발 종류에 따라 연화 방법이 달라야 합니다. 이상 끝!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